안녕하십니까, 타겟맨 신동엽 팀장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보시다시피 정말 오랜만에 es300h 럭셔리 플러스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외장 색상은 블랙 색상에다가 시트는 헤이즈 시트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렉서스가 이렇게 왔는데요. 제 영상들 쭉 보시면은 이 렉서스 조회수가 가장 높을 겁니다. 그만큼 팬덤이 정말 많은 차인데 이 차 이렇게 매력적인 이유 제가 한번 쭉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ES300H가 내년에 이제 풀 체인지 될 예정이라고 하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내년에 이 차를 구매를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차가 많이 출고되는 이유는 내년 되면은 차량 가격도 이거보다 좀 많이 오르게 될 거고, 거기다가 지금 프로모션이 250만 원에다가 payback으로 150만 원까지 총 400만 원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타이밍이 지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차량 재고가 그렇게까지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ES300H를 원하신다 하면은 저 타겟맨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모델은 럭셔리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bi LED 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그제큐티브 모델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bi LED가 아니라 triple LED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멋있긴 합니다. 럭셔리 플러스 모델은 6,690만원, 합리적인 가격이다 보니까 이그제큐티브에 비해서 옵션이 조금 빠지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앞모습 같은 경우에는 동일합니다. 예전에 살짝 바뀌게 되면서 이렇게 L자로 형상화된 이 모래시계 모양의 그릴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 모래시계 모양의 그릴이 없어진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아, 렉서스의 상징적인 그 모래시계 그릴이 없어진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 아이덴티티를 유지해야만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옆을 보시면은 차체 전장 깁니다. 옆모습에서도 렉서스만의 중후한 매력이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거기다 휠도 굉장히 예쁩니다. 휠은 이렇게 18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multi-spoke 휠로 들어가고 있고요. 생각보다 18인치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미러에 보니까 카메라가 없습니다. 럭셔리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surround view가 없다는 점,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 그리고 옆을 보시자고 하면 이렇게 고급 썬팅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시면 이렇게 고급 썬팅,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이제 렉서스 정품으로 나오게 됩니다. 거기다가 용품들 가득, 거기다 탁송까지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렉서스 뒷모습은 이렇게 중후함 속에 약간 스포티함을 숨겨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색상이 블랙이다 보니까 약간 느낌이 블랙 정장을 입은 듯한 중후한 신사 같은 느낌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정말 부드럽게 트렁크가 열립니다. 다른 뭐 BMW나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렁크가 막 진짜 확확 열리거든요. 렉서스는 럭셔리한 차이기 때문에 이런 트렁크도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 닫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이렇습니다. 트렁크에 골프백, 남성용 골프백 충분하게 들어갑니다. 안쪽으로는 약간 여성용 골프백 넣고 이 바깥쪽으로는 여기가 쭉 다 뚫려 있어 가지고 남성용 골프백도 충분하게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헤이즐 시트입니다. 헤이즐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밝은 브라운 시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시트 색상 선호도는 마브 시트, 짙은 브라운 색상이죠. 그게 가장 인기가 많고 그 다음이 헤이즐, 그 다음이 블랙 시트가 인기가 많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럭셔리함과 아날로그함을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날로그가 아니라 올드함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디자인에서 올드함의 기준이 뭔가요? 이게 내가 럭셔리해 보이고 아날로그적인 그 미가 있다라고 하면은 올드한 걸 넘어서서 골드라고 표현을 하긴 하죠. 이렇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이긴 한데 선호하시는 분들은 극호로 선호하시긴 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주행 성능은 이렇습니다. 이 차는 일단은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가 엄청납니다. 복합 연비로는 17.2km로 나와 있긴 한데 실제로 달리면은 21km, 23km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제가 여태까지 이제 많은 분들 출고하시고 나서 연비를 가끔 이제 찍어서 보내주신 분들 계신데 <laughs> 23, 24까지 나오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이 ES300H만의 엄청난 매력이 있죠. 주행 성능이 약간 잠수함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정숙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 차는 고장이 잘 나지 않습니다. 여태까지 벤츠나 BMW 같은 경우에는 장고장이나 이런 것들 저한테 문의가 많이 오곤 했는데 솔직히 렉서스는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잘 지내고 계시냐, 잘 운행하고 계시냐 이렇게 전화를 드리곤 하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렉서스는 출고하고 나면은 장고장이 정말 없어가지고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럭셔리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surround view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거기에다가 스피커도 마크 레빈스 스피커가 안 들어가고 일반 스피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이그제큐티브로 가셔가지고 마크 레빈스 스피커를 좀 추천을 드리긴 해요. 스피커 개수도 많다 보니까 조금 안에서 더 풍부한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럭셔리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 조수석이 메모리 시트가 안 들어갑니다. 조금 아쉽긴 하죠. 그것도 이그제큐티브 가면은 옵션이 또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그제큐티브 같은 경우는 가격이 7,160만 원입니다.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굉장히 널널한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패밀리카로도 쓸 수가 있고 의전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쓸 만큼으로 이렇게 널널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선루프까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선루프가 뒤에까지 뚫려 있다고 하면 조금 더 공간이 넓어 보였을 텐데 앞에만 이렇게 뚫려 있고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공조기가 따로 있어가지고 뒷좌석도 따뜻하거나 시원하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그제큐티브라고 하면은 이 뒷좌석 2열에 측면 커튼이, 그러니까 선블라인드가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렉서스 es300h 럭셔리 플러스 뿐만 아니라 이그제큐티브도 저한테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시트 색상 말씀 주시면 제가 빠르고 합리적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서비스 용품들 가득 채워가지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타겟맨 신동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